아, 왜 우리 둘밖에 없어?
듀오 하자 그랬잖아. 왜 짜증이야?
나가자, 우리 둘밖에 없어.
아야야야, 듀오라고, 듀오.
누 하자고?
음, 음.
아, 듀오야? 저 재미없어.
아, 오빠 있잖아.
한 판 더 줄게.
오빠 믿어.
아씨, 무슨 오빠야.
오빠 한번 믿고 따라와. 손만 잡고 잘게. 오빠 한번 믿고 따라와.
한번 자꾸 어떻게 자냐?
어,
난 절대 못해.
할 수 있다, 없다.
응, 없다.
<clears throat> 갑자기 남자친구가 오늘은 내가 널 지켜줄 거야. 이러면 어떡해?
아니, 그런 개소리 안 해. 누가 요즘 그런 말을 해?
지금 당, 지금 당, 지금 당장 만납시다.
좋으면 하는 건지.
어디 사세요?
에이, 그런 거 말고.
<laughs> 오케이. 어디 갈까요? 파이난, 파이난.
오케이.
오케이. 그래서 배그 1등 하면 남자친구로 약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?
남자친구 있어요, 저.
어?
<laughs> 남자친구 있어요.
아, 쓰레기네. 내 마음 다 흔들어 놓고 남자친구 있다 그러네. 진짜 너무하다. 강 건너서 내리자, 강 건너서. 이해했어? 어, 강 건너서도 있네. 오, 큰일 났네. 아하. 아, 나 진짜 빡게매 한다. 아, 죽지마, 죽지마, 죽지마!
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오케이. 안에 두 팀 있거든요, 두 팀. 내 쪽에 한 팀, 님 쪽에 한 팀.
조용히 해봐, 발전.
가, 핑 가능해요?
진지. 마네킹.
어, 아씨. 오케이. 위치 확인.
아, 배율 괜히 버렸네. 두 명이야, 두 명. 내려가자. 죽여야 돼.
잠깐만, 나 피 좀 채우고, 피 좀 채우고. 같이 가요. 아! 나 술탄 맞았어, 술탄. 오면 살려요. 그, 계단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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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내 시체, 내 시체, 내 시체, 내 시체. 내 시체 계단.
오케이, 오케이.
아! 두 명.
이벤트 내가
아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 있다, 하나 더 있다.
에헤이.
아, 나 진짜 수류탄 맞았어.
아, 뭐하냐. 어떻게 한 명도 못 자르냐. 아, 진짜.
근데 몇 킬 했어요? 3kill 했어요? 4kill 했어요?
3킬.
하나 남았네. 아, 나 진짜 이게 아니야. 내 실력 그게 아니야.
이 바보야, 씨.
아, 진짜.
어떻게 여자보다 못하냐, 씨. 남자가 가오가 있지요.
아, 오빠, 나 손만 잡고 잘게. 어? 아, 진짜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. 미안해.
한 명 어디 갔어?
몰라.
죽냐. 진짜, 성가시게야.
미안해. 아, 미안해.
아, 또 자살해야 돼, 짜증.
내가 너무 일찍 끝내서 미안해.
어, 잠깐만. 사운드 들린다.
여자는 더 오래 하는데. 어, 바로.
오케이.
어, 문 열었다. 와, 나는 진짜 귀엽구나. 여자가 더 오래 하네.
아이, 베린이야. 아, 너랑 안 해.
나는 되게 짧게 끝났는데 너는 되게 오래 하는구나.
뭐라고?
나는 되게 짧게 끝났는데 너는 되게 오래 하는구나.
진짜, 나 혼자서 두 팀 잘랐다, 진짜.
아, 진짜 한 번만 더 기회 주면 안 돼?
아,
한 번만?
나 안 할래. 나갈래.
아, 왜 그래? 한 번만 더 기회 줘.
도대체 몇 번까지 해줘야 돼, 씨.
아, 진짜, 아, 진짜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
아, 폭,
아, 블리야.
응?
이렇게 남자가 일찍 끝나면 어때?
아, 한 팀 하고 있어. 나 혼자 하고 있을게.
아, 왜 그래? 나 버리려고.
<laughs> 어떻게 하지?
눈치는 빠르다.